오르기 안 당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니리리림.
S K couple.
짜잔! 오늘 드디어 누구 닮았는지 보일 수도 있다는데? 그 찾아, 찾아오니까?
얼굴이 오늘 음, 어, 이렇게?
어머, 이렇게 뱃속에 이렇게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
엄마 닮았을 것 같아. 내 꿈에
저 손 좀 봐, 이거 손 좀 봐, 손!
꿈에 아기가 나왔어요. 꿈에 아기가 나왔는데 진짜 너무 조그맣고 귀엽고 이쁘고 너무 이뻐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뽀뽀를 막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내 입술을 젖꼭지처럼 막 쭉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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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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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명근이, 명근이가 먹은 거 아니야? 살고 있을 때? 그랬을지도 몰라.
아. <laughs> 그랬나?
태동이 진짜 엄청나서
움직임이 남다른 것 같아.
아, 장난 아닌 것 같아, 진짜. 가는 내내 그냥 빵빵, 빵빵.
배 전체가 울리던데 어저께.
진짜 그렇다니까?
뻥 차면 이제 배가 전부가 울려.
소근아, 바로 뻥 차봐 이러면 진짜 뻥 찬다니까. 아, 그 천재인가 봐.
오늘 정밀로 해가지고 막
아, 맞다. 오늘 각종 그 손가락, 발가락, 장기, 콩팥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기형아 검사, 장기, 뇌, 어, 다 잘 있는지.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어, 오셨어요? 어, 손가락 왜 그래요?
아니, 과일 깎다가 비어가지고 꼬맸어요.
에, 에,
다섯 바늘.
아이고야, 아팠겠다.
에, 어제 꼬매고 왔어.
예.
지혈이 잘 안 됐을 텐데.
예, 지혈이 안 돼서 응급실 가서 원래
응급실 가갖고.
아, 진짜?
어저께. 네.
네.
아이고야.
<laughs>
오르기 안 당해. 예쁘죠?
네.
음, 자, 많이 컸다.
음.
진짜 많이 컸죠.
야, 요 흰거 머리카락인데 알아볼라나 머리카락.
머리카락이요?
예, 흰거 머리카락.
헐.
요거 귀. 귀 살짝 보이고 다 괜찮고요.
네.
음. 태동 느껴지죠 이제?
네, 막 여기도 차고.
음, 살려주면 thank you. 허벅지까지 해서 이제 우리 귀염둥이 음, 다 보이고, 네.
귀도.
네.
어?
안녕. 얼굴,
어머.
어.
눈, 눈 다 보이죠?
어.
눈동자 왼쪽,
어머.
헐.
어, 오른쪽 살짝 보이고.
헐.
잘했었네. 아, 이제 들리, 아줌마 목소리 들리지?
네, 기억할 것 같은데, 이제.
음, 지금은 반반다, 반반. 엄마, 아빠 반반 느낌 난다요.
어, 진짜요? 그게 보이세요?
예, 네, 느낌이 좀 나네요.
음.
어, 나중에는 이제 좀 더 하루하루 또 틀리게 되긴 합니다.
우와.
예.
네.
척추뼈 잘 보이고, 요 갈비뼈도 있고.
네.
오늘 하이라이트는 요 심장이네요, 심장. 어, 심장 괜찮고, 어, 간하고 위, 어, 네, 콩팥도 잘 계시고.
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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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laughs> 어, 하트 모양이다.
그래서 미안해. 아, 손가락 일, 이, 삼, 사, 오 살짝
저기.
여기?
보이고. 다섯 개 다 보이죠?
어, 발이 일로 있, 여기 있었는데 일로 가기도 해요?
어, 왔다 갔다 왔다 왔다 갔다.
어?
어.
와, 저 처음 알았어.
어, 어, 발이 이쪽으로 왔네?
네, 사랑해.
진짜 가만히를 안 있어요.
아, 사랑해요, 네. 아줌마 한 달 뒤에 만나요. 네, 알겠어. 다 봤어요. 네. 발로 쳤어요. 이제 한 달 뒤에 오시면은
네.
네.
당뇨 검사랑 이거 할게요. 이제 그 사이에는 그냥 배만 안 아프면 돼요.
아.
네.
음.
아, 만두 오랜만에 먹냐.
만두를 먹으러 왔다는 것은?
병원에 왔다는 거죠?
음!
또 간만에 먹으면 또 기가 막혀요.
그럼.
호로록 호로록 순삭이야.
음!
와, 천상의 맛이네.
진짜 맛있네? 진짜 아까 갑자기 쓰러질 뻔했다.
그러니까.
처음이야. 진짜로 저 이렇게 글씨가 있으면 색깔밖에 안 보여.
어.
갑자기.
진짜?
그래도 다 정상이어서 다행이다.
응. 우리 애기 다 정상이라서 다행이다.
음.
근데 그 얼굴형이 장모님 얼굴형 그거야.
초음파에서도 존재감이.
뿜뿜이야.
임당검사 때까지 잘 조절하던데, 체중을. 그 임당 확정되면 골치 아프대. 걱정돼.
식단을 좀 조절해야겠네. 근데 소영이 원래 단 거 잘 안 먹어서 여름에 되면은 더워서 먹고 싶은 거야.
어, 나 아이스크림을 싫어해. 너 너무 심해.
아, 그게
밥 먹으면 바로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뜨거운 걸 먹으면 속이 뜨겁잖아. 그럼 막 그거 막 차가운 거 넣어서 식히고 싶어. 단 게 땡긴다기보다는.
그럼 이것도 그래서 먹는 거구나.
응.
그 손 어떡하냐. 이제 정형외과 가봐야겠다. 한 손으로 아무 문제 없이 잘 사는구나.
<laughs>
아파? 아플 것 같아. 난 보기만 해도 막 내가 쓰라리고 아파.
안 아픈데 이게 좀 이게 불편해 이게.
다섯 바늘이면 많이 꿰맨 거야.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냐. 뭐야?
아, 이렇게 해도 된다니까.
왜 자꾸.
아우, 제가 이거 너무 불편해갖고요. 이렇게 되게 조심스럽게 꺼냈어.
응.
이렇게 보시세요. 어? 아유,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겠는데? 이러다가.
아, 진짜나?
어.
근데 너 왜 자꾸 여기서 김명근님 이러는데 네 이러면서 <laughs> 진료까지 보고 수납까지 하네? <laughs> 김명근.
와, 저 김명근 아닌데요? 그러면 저 김명근 아닌데요? 그러면 굳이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알 거 아니야?
너무 김명근님.
그러면 김명근이 이러면 네.
아니 들어올 때도 김명근님 이랬는데 수납할 때도 김명근님.
그냥 네 이러고 가는 거였어.
아, 네가 아무렇지도 않게 네 이러고 가서 되길래.
거기 나밖에 없어. 아, 너무 웃어서 허리가 더 아프네.
<laughs> 아, 그리고 진짜 작아졌다.
아, 아.
난 대형 사고 난 줄. 아니야, 다섯 번을 꾸몄으면 많이 꾸맨 거야. 김명근아. 지금 하루 종일 저러고 있어.
여기 계시. 어머! 소영이 방 여, 옷 여기다 두면 폭발해.
응. 그리고 여기다 컴퓨터 넣으면 되, 되겠다.
드레스룸에? 여기 에어컨도 안 나오고 나 죽어.
어.
여기 앉아서.
그리고 문도 닫아줘. 그렇게 옮기면 되겠다.
괜찮네, 아늑하고.
그치? 무서워.
아, 무서워. 와, 진짜 조심조심해. 한 개에 얼마짜리인데.
렌즈가 무겁다.
무겁지.
카메라는 렌즈가 무거워. 다 이런 걸로 다
우리 영상들이 다 이런 걸로 탄생했다. <gasps> 어, 뭐야, 몇 개야?
몇 개 없어.
몇 개 없네.
간단하게 찍을 만큼만 있지.
간, 그, 간단하게 찍을 만큼만. 어우.
간단하게 찍을 만큼.
숫자이도 구경 중이다.
짠.
어머, 이 아저씨 진짜 대단하시네. 어머나. 어, 나 근데.
어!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성공! 와!
미치다. 와, 대단하다.
됐어. 좁게 기타야. 기타 때려쳐.
기타 안 치니 요즘?
보면 놀랄걸? 어, 여기 맞춤이었다 이렇게 생겼.
으흠. 오, <laughs> 맞춤형이네 진짜. 방청소를 진짜 오래 했는데 티가 안 나. 지금 티가 안 나. 왜 티가 안 날까? 여기 다 비우고 지금. 하, 진짜 많이. 이게 옷이 보니까 한 세 개밖에 안 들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드디어 소영의 방 청소가 끝났어요. 소영의 방뿐만 아니라 이 집의 모든 곳, 거실, 주방 뭐 할 거 없이 지금 대대적으로 지금 대청소를 했는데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소영이 방이었는데 청소 시작하고 거의 한 한 달은 된 것 같은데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와, 진짜 저는 소영이 방 볼 때마다 이제 놀라운데 아마 지금 보신 분들도 깜짝 놀라실 수 있으니까 호흡 곤란 올 수도 있으니까 잠깐 조심하시고, 자, 그럼 이제 소영이 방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니리리림퓨 <laughs> 니리디디. <laughs>
여기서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괜찮습니다.
자, 제, 채탄생했습니다.
여기를 풀어주세요.
자, 보세요. 와,
내가 지금 딱딱 정리를 해놨어. 흰 옷은 흰 옷대로.
여기 정리의 달인이 됐어요. 정리.
응, 여긴 니트, 반팔, 맨투맨, 니트 긴팔, 니트 반팔, 운동복, 잠옷. 여기는 여름 잠옷, 여기는 겨울 잠옷, 여기는 어 여기 어쩌고저쩌고.
가방.
어? 제가 하, 뭐랬죠? 하면 한다고 했죠?
그리고 저 위에 이제 잘 안 입는 옷들 이렇게 수납 싹 했고,
아, 이걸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되지. 얘는
사진 찍을 때 입으려고.
소근이랑 같이 사진 찍을 때 입으려고 해놓고 이게 원상태지.
그렇지. 아, 잘못했네.
음.
다시 다시. 오케이, 다시 문 닫아. 디리리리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와, 진짜 아, 볼 때마다 놀. 그리고 진짜 여기서 엄청 큰 변화.
이쪽 장을 다 빼고 컴퓨터 여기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여기였으면 나 이제 감시해가지고 나 이제. 근데 내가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지금은 나 솔직히 뭐 바뀌었지 많이?
엄청 많이 바뀌었어. 그리고 소영이 방에서 제가 옷방에서 편집을 지금 이제 이번 영상도 여기 옷방에 앉아서 편집해서 올라올.
그렇게 나랑 같이 있고 싶어?
이제 제가 있으면 항상 방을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더러워질 일은 없다는 거. 이제 소영이에게 개인적인 공간은 아예 한 군데 있잖아.
너무한 거 아니야?
소영이에게 개인적인 공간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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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이거.
어디가 있어? 이렇게 멋지게 바뀌었다는 거. 아, 그리고 또 이걸 보여줘. 아, 여기라고 내가 안 했겠어?
어, 어, 속옷.
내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린 이유야.
와, 이거 진짜. 이거 양말 정리한 거 좀 봐.
정말 봐. 이거 봐.
와.
다 봐. 봐.
와.
다들 놀래서 쓰러졌을 거야 아마.
나 지금 쓰러질 것 같아.
예전에는 근명이랑 막 엄마나 아빠가 이렇게 해주면은 그거 어디다 놨어? 어디다 놨어? 이러면은 내가 분명히 다시 돌아갈 걸 알아.
응.
이번에는 진짜로 내가 기억하는 곳에 둬야겠다 싶어서 진짜 배 이렇게 지금 배 이만큼 나왔는데,
앉아가지고 다 했어.
왜냐면 안 그러면은 이게 바뀌지 않겠더라고.
어.
내가 스스로 느낀 거야.
그치, 그치.
이번엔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딱, 아, 반팔이 저기 있지, 요건 요거 있지, 요건 요거 있지, 탁탁 꺼내 쓰고 내가 진짜 달라진 게 와갖고 여기다가 어디서 탁 놓으려고 고민을 하다가 어, 어떤 생각이 났는 줄 알아?
응. 이런 데 조심해야 돼. 어.
너 갑자기 그 그거 한 번 그렇게 하는 순간 망하는 거야.
어땠어? 어.
이게 갑자기 메아리처럼 <laughs> 환청이 막 들리는 거야.
한 번이 진짜 망하는 거야.
한 번 하면 망하는 거야. 한 번 하면 망하는 거야.
한 번은 망하는 거야. 맞아. 한 번이 망하는 거야.
네 목소리가 막 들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 꺼내갖고 딱 걸어놨어. 아침마다 어떻게 했냐면 한 짝 찾고 한 짝이 어디 있는 거야. 한 짝이 없어. 한 짝이 없어가지고 그래갖고 내가 맨날 늦는 거야. 근데 요즘에는 진짜 빨리 준비하지.
아, 그래서 오래 걸린 거야. 어.
그냥 바로 짝이 딱 맞네 이러면서 딱 하는 거야.
이렇게 좀 해둔, 해놓으니까 기분이 어때?
아, 너무 좋아. 나 진짜 나 이제 사람 사는 거 같아.
어. 사람 사는 거.
얼마나 많은 시간을 여기에 허비했는지 모르겠어.
어. 와, 우리 진짜 한 달 걸렸어.
소근아, 엄마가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야.
거실도 이제 이렇게 컴퓨터 책상 싹 치우고 이렇게 넓어졌죠? 어휴, 고생 많았어요.
진짜 고생 많았다. 나 솔직히 나 인, 인정하지 이거는.
소영이 방이 이렇게 된 거는 아, 이건 진짜 기적이야, 기적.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알겠죠?
예.
왜냐면 배가 이만큼 무거운 상태로 이거 다 한 거야 진짜.
예.
그러니까 나한테 이제 청소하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잘못된 거야.
어. 자, 이제 했어.
무슨 뭐 어디 해봐요.
해봐, 해봐.
소근아, 태어나면 엄마 이런 청소 습관을 잘 닮아서 어, 잘 제자리에 싹 두고 옷도 종류별로 딱 해갖고 너 스스로 해야 돼. 옷걸이도 스스로 걸고. 엄마는 절대 안 치워줄 거야. 왜냐면 엄마 이거 어딨어? 그렇게 하는 순간 그건 망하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아빠도 소근이 방 치우는 거는 소근이가 스스로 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그럼요.
누가 치워주는 건 없어 이제. 알았지?
그럼요. 네.
엄마 이거 소근이랑 같이 한 거야. 그러니까 얘는 이제 청소 유전자가 들어갔어 이미.
와, 들어갔다.
어, 그렇기 때문에 청소를 잘할 거야 소근이는.
응. 자,
걱정하지 않아.
진짜 놀랐습니다.
S Couple.